됩니다. 자, 과연 네네, 참 4초 걸리면 16분 광고입니다. 아, 221초. 아, 네, 아쉽습니다. 자, 그럼 좋습니다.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총 221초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들은 돌아가면서 그 시간 동안 앨범 홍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시간 조절, 멘트 조절 잘 하셔야 돼요. 네, 이 시간 안에 노래도 다 트는 겁니다.
네.
네네, 여러분들 그 점을 염두에 주시기 바라고, 자, 서로 배려하는 마음을 기대해 보면서, 자, 끝나고 연정 씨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준비 시작.
저희 타이틀 Boogie Up 틀어주세요. 네, 일단 저희 타이틀 Boogie Up은요, 저희 우주소녀가 처음으로 선보이는 여름 summer곡이에요. 아주 아주 시원하게 곡도 담았고 뮤비도 예쁘게 만들었으니까요. 꼭 뮤비도 봐주시고요. 그리고 내일부터 첫방하거든요. 첫방도 꼭 봐주시고요. 수록곡도 아주 좋은 게 많습니다. 어떤 곡들이 있죠?
네, 수록곡은 굉장히 수록곡 지금 5곡까지 있어요. 타이틀곡까지 5곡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일단 저희 앨범이 3가지 버전으로 나왔어요. Blue, Green, Pink로 나왔는데 일단 Blue는 열어보시면 시원한 바다 같은 느낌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Boogie Up 말고도 다음 곡 수록되어 있는 눈부셔라는 곡이 굉장히 좋거든요. 눈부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눈부셔는 또 저희가 서머 타이틀로 진행할 곡이죠. 네, 내일 또 첫 무대를 보실 텐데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정말 약간 팝스럽고 좀 더 약간 노트가 센 아주 시원하고 강렬한 summer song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곡 설명해 주세요.
네, 그 다음 노래는요.
네네.
My Type이라는 곡인데요. 제가 녹음을 진짜 열심히 했고요. 각자 멤버들이 녹음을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사랑스러운 소녀들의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노래인 것 같습니다.
자, 약 30초 남았습니다.
다음 곡은요? 다음 곡 들려주세요.
다음 곡은 우리끼리라는 곡인데요. 처음 시작하는 엑시 언니 랩부터 끝까지 아주 신나는 사운드가 빡빡 터지는 노래입니다. 우주소녀와 함께 올 여름을 보내주세요. 네, 다음 곡 주세요. 네, 네, Sugar Pop이라는 곡은요.
네네.
일단은 해외곡이죠. 해외곡인데 일단은 사랑스러운 가사가 특징이고요.
네네.
또 약간 팝스러운 매력의 가사를 볼 수 있습니다. 네, 숨막히고 아주 끌리는 곡이니까요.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Boogie Up. 네, 우리 이번 앨범 화이팅!
네, 저는 My Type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여러분 Boogie Up 말고도 많이 들어주세요.
네네. 여유롭게 하셔도 되세요. 자.
Boogie Up이 1위 하는 그날까지 더 여러분들 Boogie Up 영향으로 아주 후끈후끈해지시고 들썩들썩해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끝.
네, 갑니다.
좋습니다. 다시 Boogie Up 틀어드리겠습니다. 자, 타이틀곡을 조금 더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 수 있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주소녀 하면 퍼포먼스인데요. 저희가 이번에 따라하기 쉬운 아주 시원시원한 안무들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무대를 보시면 아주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구간이 많으니까요. 저희랑 함께 춤추시면서 무대를 들어보시는 것도 모든 제목이 다 좋지만 뭐니 뭐니 해도 Boogie Up이죠.
네, Boogie Up은 정말 드라이브하면서 듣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곡이니까요. 여러분들 다 운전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바로 스밍해주세요. 네, 그리고
시간은 여기까지! 종료가 됐습니다. 네네. 아, 좋습니다. 네. 아, 어쨌든, 네. Boogie Up이 이러이러한 곡이다. 충분히 설명을 해주신 것 같고요. 이런 앨범은
Ooh baby.
널 발견한 순간, ooh, baby. 좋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네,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름씨가 이번 여름 앨범 곡들을 들어볼 수 있는 시간, 우주소녀의 메들리 댄스 바로.